안녕하세요, 임세진입니다. 너무 잘 잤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잤어요. 여기서 세수만 좀 하고 대욕탕 가서 온천 좀 하다가 오늘 또 일정 시작해 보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임세진입니다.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 어딘지 까먹었다. <laughs> 잠깐만요. 돗토리시라는 곳에 갈 건데, 여기가 이제 사구가 유명하다고 해요. 모래사막 같은 곳. 예전에 그 베트남에서 한번 갔던 기억이 있는데 거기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눈으로 보고 오늘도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Let's go. 그린리치 호텔 너무 잘 묵고 갑니다. 준비하는데 피가 나네요. 으, 아파요. 이게 노끈이 세가지고 노끈 잠그다가 피난 것 같은데, 아무튼 출발. 아우, 시원하다. 근데 내일부터 한 5일 동안인가 비가 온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어떻게든 되겠죠? 아니면은 숙소에 틀어박혀서 밀린 편집 좀 하던가. 뭐 무튼 오늘은 돗토리시라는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즈모시에서 오늘 가는 돗토리시는 대략적으로 160km 정도 거리가 되는데 한 4시간 걸립니다. 그리고 일본어 두 문장을 외웠습니다. 일단 私は韓国から来ました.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라는 뜻이고, 日本語あまりできません. 일본어 잘 못합니다. 이렇게 두 개 외웠어요. 제 왼쪽에 있는 호수가 신지호라는 호수예요. 크기가 엄청 크거든요. 거의 바다 같아, 바다. 오늘 날씨가 꾸리꾸리해서 그런가 우중충하네. こんにちは、私は韓国から来ました。日本語あまりできません. 두 번째 기름을 넣으러 왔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さよなら를 해야 되는데 못했네. 가득 넣어서 뭐 5,000엔 정도 나왔네요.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일단 갑니다. 우비가 있는데 왠지 그칠 것 같은데. 비 많이 온다. 멈추기 귀찮아서 그냥 달립니다. 아우, 여기는 아카사키 항 휴게소예요. 휴게소인데 뒤에 보니까 놀이공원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뒤에 보면은 놀이공원은 아니고 미끄럼틀이 있는데 타보고 싶긴 한데 애기들 노는 데 같아서 생략하시죠. 그리고 편의점 하나 있고, 기본적으로 휴게소 가면은 이런 지역 특산품 같은 것들을 파는 것 같아요. 어우, 오징어.
여기서 회를 잡아다가 바로 먹을 수 있나 보다. 요거 도쿄인가? 어디서 저런 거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맛있었거든요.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돗토리시에 다 들어오긴 했어요. 근데 제가 가려는 사구는 1시간 반 정도를 더 들어가야 돼서 조금만 쉬었다가 들어갑시다. 꽃. 여기 한일 우호 자료관이라고 있어요. 저쪽에 보는데 돌하르방이 제주도에 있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약간 그 머릿속에 지진 와서 뭐지 싶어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왔는데 한일 우호 자료관이라는 게 있다. 입장료는 무료고 일로 들어오세요. 오, 아무도 없어요. 월화정인, 안개 낀 한밤중에 남녀의 은밀한 만남. 표정이 <laughs> 은밀하긴 해요. 네, 안개 낀 밤에 남녀의 은밀한 만남. 기념 촬영 가능. 한복은 무료 시착. 가이드가 있네요. 안에 직원분이 계세요. 1819년에 자손 찾기를 하는 모습. 하회탈 뭐 이렇게 시청각 자료가 있고, 한국 문화유산 소개하는 거, 표창민을 돗토리성 근처까지 배웅하는 모습, 가야금, 2002 피파 월드컵, 여기는 청계천이죠. 전쟁의 여신. 끝. 한일 우호 교류공원 빠르게 돌고 가봅시다. 되게 잘 해놨어요. 다리도 신경 써서 만들었고, 바람의 언덕이 어디냐? 여기가 우호대. 밥 먹을 수 있고, 한국과 일본을 잇는 바다. 우리나라의 동해. 일본이랑 한국이랑 역사적으로 안 좋은 일은 있었지만 이런 것들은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우정의 종 쳐볼 수 있는 것 같은데, 돈독해질 것을 기원하며. 소리 좋네요. 징. 그리고 여기는 우호 기념비로 알고 있어요. 멋있게 해놨네요. 저기는 사진 하나 찍고 가야겠다. 그래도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열, 11, 12, 12개의 작은 돌하르방과 큰 돌하르방 2개가 있어요. 마이크 자석을 아까 이 의자에다 놔뒀는데 까먹고 그냥 타버려서 날아갔습니다. 검색해보니까 잘 팔지 않는 것 같은데 여행에서 얼마나 좋은 일이 있을런지 액땜을 합니다. 그러면 출발.
조금 쉬려고요. 여기가 어딘지는 몰라요. 저도 이제 <laughs> 어딘지 모르겠고 그냥 조금 쉴 수 있는 공간 나왔는데 이 구멍으로 바다를 보는 건가 봐요. 좋네요. 아주 이렇게 좋다. 내려갈 수도 있네. 내려가면 뭐가 나오는지는 모르겠고 촬영 스팟이래요. 네. 오다가 주행 중에 신호에 걸렸거든요. 근데 시동이 한번 꺼졌어요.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그리고 나서 바로 시동을 걸었는데 푸득 푹푹푹푹 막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면서 시동이 안 걸렸고, 아, 이거 큰일 났구나. 이 시련이 벌써 찾아왔구나 싶어가지고 한 5분 정도 열을 식히고 시동을 다시 걸어봤는데 다행히 걸려가지고 별탈 없이 달려줄 것 같더니 그래도 사고를 한번 쳐가지고 한 번만 더 치면 혼납니다 아주. 아무튼 첫 시련은 잘 넘어갔다. 자, 또 출발. 사구 모래 미술관이라는 곳이 있어서 놀러 와봤습니다. 상점이 있는데 일본은 스탬프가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The Sand Museum 입구입니다. 카메라 大丈夫. 성인 800엔. こんにちは一人です. 티켓 금액은 800엔이고 이렇게 입장권을 줘요. 매년 테마를 바꿔서 전람회를 개최하고 있는데 2025년의 여행지는 일본. 웅장하죠? 부처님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힘들게 일을 하고 계세요. 가운데에는 이렇게 멋있게 해놨어요. 배 타고 왔다. 멧돼지, 새, 곰, 늑대, 사슴. 이 사진은 되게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그렇고 춤춘다. 네, 천국의 계단. 여기 젊은 부부는 도쿄로 가고 싶어 해요. 도심 속에 살고 싶은데 아닌가? 이미 살고 있는 건가? 귀여운 고양이들. 이렇게 끝. 3층에는 기념품 샵이 있어요. 이 미술관을 운영하려면 운영비가 필요하니까 기념품을 팔아서 운영을 하겠다. 그러니 사러 와라. 엽서나 스티커, 인형, 서적, 초밥 키링, 볼펜, 미술관에서 봤던 모래 작품들에 대한 엽서 같은 것들. 개인적으로는 저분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야외에도 미술 작품이 몇 개 있는 것 같아요. 왔는데 다 가봐야죠. 조금만 걸으면 나오는데 뭐지 이건? 작업하다 망쳤나? 입장료를 내면 미술관도 구경하고 전망대도 볼 수가 있는 시스템인데 괜찮네요. 해골, 요괴, 저기 또 뭐야? 벨이 있네요. 벨이 있고 빨리 도망가야겠다. 그리고 여기에 올라온 이유 중에 하나가 전망대가 있어요. 돗토리 사구 전망대. 사구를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는. 사람 왜 이리 많아 저기? 아, 좀 힘들 것 같은데 더워가지고 좀 많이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좀 힘들 것 같네. 아, 주차장 근처 비비다가 조금 힘들 것 같으면 접어야겠습니다. 이렇게 사구미술관이 끝났는데, 예전에 해운대에서 백사장에다가 모래로 만든 미술 작품 만들어 놓은 거 구경했었는데 그거랑은 또 다른 감흥이 있네요. 여기는 이제 일본 메인이다 보니까 재밌었어요. 너무 잘 봤습니다. 입구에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하나에 500엔. 바닐라 아이스크림 컵 お願いします。
空気プレゼント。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우, 맛있어. 아우, 잘 먹었습니다. 직원분께서 조각을 하고 계세요. 한 땀 한 땀 만들어진다. 너무 커가지고 사구를 볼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힘들어가지고. 주차장 왔는데 이거를 이렇게 앞바퀴에 걸고 다시 닫으면 주차가 된 건데, 나갈 때 계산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와, 모래. 어우, 죽이는데. 저기 패러글라이딩 타고 있어. 일단 가봅시다. 좀 많이 먼데 규모가 16km 정도 된다고 하던데 저 가운데 센터 정도 가도 다 보일 것 같아서 좀 걸어봅시다. 저는 지금 아프리카에 왔는데요. 바람이 많이 붑니다. 주요 관광지들 다니다 보면 느끼는 게 중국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중국어밖에 안 들려. 오늘은 러닝 안 한다. 안 해. 높아 높아. 정상에 왔습니다. 패러글라이딩은 저쪽에서 타나봐요. 이렇게 사막이 길게 펼쳐져 있다. 여기 한 가지 좀 이상한 점이 있는데, 사막에 아, 이거 누가 심어놓은 거네. 손으로 판 자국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자라는 건 아니고, 자랄 수가 없잖아. 모래에서 어떻게 자라. 우와, 재밌겠다. 착지를 했는데 아, 그대로 날아가네. 어우 씨, 죽인다. 아, 패러글라이딩을 혼자서만 독점하고 있는데 체험식이 아니라 자기 거 가져와서 열심히 타고 있는 느낌이 드네요. 보드를 여기서 타는 것 같은데 주말에만 하는지 뭐 안 보여요. 체험할 수 있는 게 평일에는 좀 없다. 그렇습니다. 일본에서 사막을 느끼고 싶으면 돗토리 사구 모래사막으로 오세요. 좋습니다. 여기는 낙타가 있어요. 낙타를 탈 수 있는데 고정되어 있어요. 움직이지 못하게. 타고 좀 이렇게 사막을 좀 움직이는 체험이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사진을 찍어주는 비용으로 650엔을 받아요. 사진을 찍고 끝. 탈까?
귀여운 낙타. 낙타 형님이랑 사진도 찍고 재밌는 <laughs> 사구 여행입니다. 재밌었습니다. 여기 모자 두고 가신 관람객분 얼른 가져가세요. 오토바이 주차 요금은 24시간에 200엔. 싼 거죠. 2,000원 밖에 안 하는 거면 200원을 넣어라. 이렇게 열린다. 개꿀. 원래는 돗토리시에서 잠을 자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일정이 빨리 끝난 것 같아서 내일 목적지인 오바마시까지 냅다 달릴까 고민 중이에요 지금. 하카쿠테이? 가다가 보이는 아무데나 <laughs> 먹으러 왔어요. 배고파가지고 식당으로 왔습니다. 힘드네요. 지금 밥이 왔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즈모시에서 여권을 두고 왔다고 호텔에서 연락이 왔어요. 지금 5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이즈모까지. 상황을 빠르게 설명하자면 여권을 이즈모시에 두고 왔고, 저는 지금 거의 여기 어디야? 아사고시. 어제 묵었던 호텔에서 여권을 두고 와가지고 호텔에서 감사하게도 경찰서에 보관을 요청했나 봐요. 그래서 경찰서에 있고 가지러 가야 돼요. 250km 5시간 걸리는데 가야죠. 어떡해요. 이거 여권 있어야지. 호텔 체크인 할 때도 필요하고 5시간 걸려서 다시 돌아갔다가 또 망했습니다. 여기 식당에서 종업원분께서 그 통화로 친절하게 도와주셔가지고 일단 해결이 됐고, 경찰서에 여권이 잘 있다고 확인이 되어서 오라고 합니다. 밤에도 영업하니까 갑니다. 진짜 진짜 힘들다. 진짜 내일 비 온다고 해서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가려고 진짜 열심히 달렸는데 다시 뒤돌아가야 된다는 게 너무 슬프고, 진짜 힘들다. 진짜 힘들다. <laughs> 되게 어두워요. 조심히 가보겠습니다. 5시간 30분. 춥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미쳐버리겠다. 여권 항상 잘 챙기세요. 여권 잘 챙겨야 돼요, 정말로. 제발 살려줘. 제발 제발. 엔진오일도 교환해야 되는데 너무 춥다. 4시간 50분 남았어요.
너무 추워서 더 이상 못 가요. 바람막이 하나 있는 거를 자켓이랑 같이 입어야 되겠고 진짜 힘들다. 마이크 마그넷 잃어버리고 나서 이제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여권을 놓고 왔네. 지금 이제 한 4시간 남았고 숙소는 날아갔고 다시 이즈모로 돌아가서 잠은 어디서 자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아니, 만약 엔진오일만 안 갈아도 된다면 그냥 안 쉬고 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고 이즈모 일단 가볼게요. 뭐 어떻게든 되겠죠. 3시간 57분 갑시다. 와, 사슴 있어. 안녕. 120km 남아서 여기 앞에 식료품점이랑 웰리스 가서 내복 같은 거 있으면 좀 사고 뭐 먹을 수 있는 거 있으면 먹고 좀 쉬었다 갈게요. 아, 그냥 드럭스토어구나. 여기는 지금 필요한 게 없는데. 내복이 있는데 왜 여자 남자 코너가 따로 있나 보다. 아니요, 없나 봐요. 맥주 한잔 때리고 싶다. 장갑을 꼈는데도 엄청 추워서 장갑을 두 겹을 껴봐야 되겠어요. 진짜 열받는 게 뭐냐면 개 고생을 하고 있으면서 지금 신나가지고 구경하고 있어요. <laughs> 와, 진짜 씨, 나란 놈도 참. 요거 맛있습니다. 요거 식빵에다가 딱 뿌려가지고 맛있습니다.
係員が参ります。
마트 화장실에서 거울을 보고 왔는데 입이 탄 것 같아요. 입술이 햇빛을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입술은 어떻게 선크림을 바르는 건가? 아무튼 또 갑니다.
あーっと、ちょっといいですか？
여권을 찾았습니다. 살다 살다 일본 경찰서를 <laughs> 가냐. 미쳐버리겠다. 여권뿐만 아니라 서류들을 모아놓은 뭉탱이가 있는데 국제면허증, 여권, 차량 등록증 뭐 등등등 이거를 호텔 구석에다가 그냥 박아놓고 안 보여가지고 그냥 다 놓고 온 거야. 그냥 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